안녕하세요, 토일입니다. 네, 오늘은 본인이 영상 작업을 하는데 이제 일 년, 이 년 지나고 어느 정도 시간이 되어 가는데 본인의 실력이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 것 같다고 이제 글을 남기셨어요. 그걸 보고 답변을 좀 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재빠르게 다른 직종을 알아보시는 게, 네, 일단 여섯 가지 정도로 해서 본인의 실력을 좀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초반에 한 네 개 정도는 약간 소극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후반에 갈수록 좀 더 적극적인 방법이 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을 참고하셔가지고 해보시면은 어느 정도 실력 상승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잘 만든 레퍼런스 영상을 보고 분석해본다. 기존의 상업용 영상, 씨에프나 본인이 공부하고 있는 파트 중에서 잘 만든 영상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영상들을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한번 쭉 훑어보시고 그리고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잠깐 멈춰가지고 이 부분은 어떻게 만들었는지, 어떤 툴로 만들었을 것 같는지, 예, 그런 부분들을 분석해보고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분석해보면은 다음번에 내가 만들 땐 이렇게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 방법은 유명한 강사의 세미나를 들어본다. 기존에 뭐 공부를 계속 하시던 분이 좀 유명한 분들, 본인의 영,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관련된 유명한 분들, 여러분들 <laughs> 많은 분들이 있지만 아무튼 그런 분들의 세미나를 한번 가서 직접 들어보세요. 어떤 식으로 아이디어를 짜고 또 어떤 방식으로 제작을 하는지 아이디어를 들어보시면은 기존에 본인이 습관적으로 해오던 그런 영상이 어, 아니라 좀 색다른 방법을 제시할 수도 있겠죠. 이런 방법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레퍼런스 영상을 분석하고 그 분석한 내용을 가지고 내가 직접 따라해서 만들어 본다. 잘 만든 영상을 바탕으로 직접 따라해서 만들어 보셔야지, 아, 내 실력이 어느 정도고 내가 부족한 게 뭐구나 라고 하는 것을 바로 인지하면서 어, 만들 수가 있는데, 만들다 보면 분명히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난관에 봉착하고 내가 모르는 지식을 뛰어넘어야 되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경험을 해봐야 내가 어, 실력을 상승시킬 수 있거든요. 네, 그 다음 네 번째, 새로운 툴에 도전을 해보는 겁니다. 예, 본인이 프리미어나 애프터 이펙트 같은 툴들을 익숙하게 다룬다면 이제는 쓰리디 툴, 뭐 씨포디나 뭐 맥스나 뭐 이런 쪽으로도 한번 만져보고 그 만든 걸 가지고 직접 영상에 넣어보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새로운 툴이나 새로운 플러그인들을 활용해 가지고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 방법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원래는 프리미어를 공부하다가 이제 아, 프리미어 가지고는 뭔가 한계가 느껴져서 그냥 바로 쓰리디 툴을 공부했어요. 맥스를 공부하고 마야를 공부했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다른 차원이 돼버린 거죠.
쓰리디를 집어넣는 순간. 그렇게 좀 다른 툴을 경험하시면 본인의 영상 실력이 비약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예, 여기서부터는 사실 좀 적극적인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실력 있는 사람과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해 본다. 네, 이 방법은 사실 독학하는 분들에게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회사를 다닌다거나 아니면은 회사 취업을 원하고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해당할 수 있겠죠. 본인의 회사의 선배라든가 잘하는 분들을 만나서 직접 물어보고 본인도 작업을 해보고 그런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왜 그러냐면은 내가 계속 같은 것만 반복해서 작업을 하다 보면은 그 안에서 우물안 개구리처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실력이 뛰어난 분을 만나가지고 이분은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보고 배울 수가 있거든요. 그분하고 같이 작업을 한다면 반드시 이제 효과가 있겠죠. 네, 그리고 여섯 번째, 퀄리티 있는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까다로운 클라이언트를 만나서 일을 해본다. 아니면은 까다로운 선배한테 혼나면서 일을 해본다. 일단은 사람이라는 게 맞으면서 하면 엄청 잘할 수 있습니다. 예, 남자 같은 경우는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사람이라는 게요, 맞으면은 못하는 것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지, 실제로 맞는 게 아니다 할지라도 엄청나게 이제 너 이렇게 퀄리티가 뭐가 이러냐, 왜 이러냐, 이런 어떤 굉장히 자존심을 긁는 그런, 예, 쿠사리를 먹으면서 그런 욕을 먹으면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열받아서 퀄리티를 올리게 돼요. 이 방법은 사실 직장 다니는 분들 중에는 경험해본 분들도 계실 거예요. 굉장히 까다로운 클라이언트 또는 까다로운 팀장님을 만나가지고 같이 일을 하면은 스트레스를 엄청 받습니다. 근데 스트레스를 받는 만큼 본인의 실력이 엄청나게 성장해 있는 것을 깨닫게 될 거예요. 프로젝트가 다 끝나고 나서. 그만큼 까다로운 분하고 만나게 되면 세세한 부분까지 내가 수정을 거치고 고쳐 나가기 때문에 그에 맞게 내가 퀄리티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내 실력이 상승한 걸 느낄 수가 있어요. 네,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한 여섯 가지 정도 좀 말씀드려 봤는데요. 이거는 사실 제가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가장 효과적인 거는 제일 마지막 방법입니다. 욕을 먹으면서 작업을 하면은 <laughs> 엄청 실력이 늘어요. 농담같이 느껴질 수 있겠지만 제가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좀 말씀드리는 거고요. 다른 분들은 뭐 다른 방법도 있었겠죠. 앞에 말씀드렸던 다른 다섯 가지 그런 방법들도 여러분들이 한 번씩 해보시고 경험을 하시면 아, 이런 방법들이 있구나라는 걸 깨달으시고 실력이 어느 정도 상승하는 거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실력이라는 거 하는 거는 그냥 뭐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상승 곡선을 그리지가 않습니다. 그래프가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요. 실력이 어느 정도 계속 평이하게 가다가 갑자기 상승을 하고 다시 또 어느 정도 평이하게 가다가 또 갑자기 상승하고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고민 많이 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방법들 한번 시도해 보세요. 시도해 보시면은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작하세요.